안녕하세요. 복잡하고 어려운 개념을 명쾌하게 풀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교육행정의 다원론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왔는데요. 슬라이드를 넘겨보면서 이 개념을 완전히 우리 것으로 만들어보죠. 여러분, 학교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공장? 아니면 따뜻한 가족? 작은 사회? 이 질문이 사실 교육행정 분야에서 아주 오랫동안 이어진 논쟁의 핵심입니다. 도대체 학교를 뭐라고 정의해야 할까요? 옛날 이론들을 보면요. 학교를 딱 하나의 틀에 끼워 맞추려고 했어요. 어떤 이론은 학교를 오로지 효율성의 관점에서만 봐서 마치 공장처럼 생각했고요. 또 다른 이론은 인간관계가 전부라고 말하면서 그냥 따뜻한 가족 같아야 한다고 주장했죠. 근데 학교가 그렇게 간단한 곳이 아니잖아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다가 천구백팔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아주 획기적인 관점이 등장합니다. 바로 다원론인데요. 이건 말하자면 이런 거예요. 하나의 렌즈로만 세상을 보니까 왜곡돼 보이지? 여러 개의 렌즈를 겹쳐서 봐야 진짜 모습이 보이는 거야. 라고 말이죠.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원론을 구성하는 세 가지 핵심 렌즈를 차례대로 살펴볼 겁니다. 이 렌즈들이 어떻게 학교를 더 깊이 이해하게 만드는지 저와 함께 하나씩 따라와 보시죠. 자, 그러니까 다원론의 핵심 아이디어는 정말 간단합니다. 학교를 설명하는 완벽한 이론 하나는 세상에 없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여러 도구를 함께 써야 한다는 거죠. 첫 번째 렌즈는 체제 이론입니다. 이건 마치 드론을 띄워서 학교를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것과 같아요. 교실 하나 복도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학교 전체가 주변 환경과 어떻게 연결되어 움직이는지 그 거대한 그림을 보는 거죠. 원래 이 체제라는 개념은 생물학에서 나왔어요. 한번 우리 몸을 생각해 보세요. 심장, 뇌, 폐가 각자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돼서 나라는 생명을 유지하잖아요. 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교사, 학생, 행정실, 학부모, 지역사회가 모두 연결되어서 학교라는 하나의 살아있는 유기체를 이룬다는 거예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가 바로 개방체제입니다. 왜냐하면 학교는 절대 혼자 존재할 수 없거든요. 가령 교육부에서 대학 입시 정책을 바꾸면 전국의 고등학교 교육과정이 전부 영향을 받죠. 또 학교 근처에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면 학생 수가 확 늘어나기도 하고요. 이렇게 외부 환경과 끊임없이 에너지를 주고받는다는 의미에서 개방되어 있다는 겁니다.
결국 이 모든 특징들이 말하는 건 딱 하나입니다. 개방체제는 환경 변화에 맞춰서 끊임없이 적응하고 진화한다는 거죠. 갑자기 코로나가 터져서 원격 수업을 해야 하는 상황에 대응하고 또 시대가 바뀌면서 달라지는 학부모들의 요구에 부응해야 하는 바로 지금 우리 학교들의 모습처럼요.
자, 이렇게 하늘에서 학교라는 큰 숲을 봤다면 이제는 줌 인해서 숲속의 나무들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바로 그 시스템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집중하는 거죠. 두 번째 렌즈, 사회과정 이론입니다.
이 이론은 아주 멋진 공식을 하나 제시하는데요. B는 행동, P는 개인의 인성, 그리고 R은 조직이 부여한 역할을 의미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조직 안에서 우리의 행동은 그냥 내 성격, P대로만 나오는 것도 아니고 조직이 시키는 역할, R대로만 나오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이 둘이 서로 곱해져서, 즉 상호작용해서 나온다는 거죠.
아주 쉽게 말해볼까요? 자유로운 영혼의 소유자인 나라는 개인적 차원과 학생들을 가르치고 규칙을 따라야 하는 교사라는 규범적 차원이 만나서 실제 교실에서의 내 행동이 결정된다는 겁니다. 이 표를 보시면 이해가 확 되실 거예요. 군대를 한번 보세요. 여기서는 개인의 인성, P는 거의 무시되고 계급과 규칙이라는 역할, R이 행동을 결정하죠. 반대로 예술가 집단은 역할보다는 개인의 개성과 창의성, P가 훨씬 중요합니다. 그럼 학교는 어디쯤 있을까요? 네, 바로 그 중간. 개인의 인성과 교사라는 역할이 팽팽하게 줄다리기를 하는 바로 그 지점에 있는 겁니다. 이 줄다리기 속에서 나타나는 갈등과 타협이 바로 학교의 진짜 모습인 거죠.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렌즈입니다. 이 렌즈는 앞에 두 개와는 결이 완전히 달라요. 잠깐만, 우리가 지금까지 학교를 너무 합리적이고 객관적인 공간이라고만 생각한 거 아니야? 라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거든요. 이 말은 학교는 단순히 건물이나 시간표, 규칙 같은 눈에 보이는 걸로만 이루어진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사실은 그 안에 사람들이 서로 만들어내는 보이지 않는 의미, 그리고 미묘한 권력관계, 그 학교만의 독특한 문화 같은 주관적인 것들로 움직인다는 거죠.
이 관점은 크게 두 갈래로 나뉩니다. 먼저 해석적 관점은 이런 질문을 던져요. 우리 학교에서 모범생이란 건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 같은 구성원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암묵적인 의미를 탐구하죠. 반면에 급진적 관점은 더 날카롭습니다. 왜 교장 선생님의 의견은 항상 다른 선생님들의 의견보다 중요하게 여겨질까? 처럼 보이지 않는 권력 구조와 불평등을 파고들어요.
바로 포스트 모더니즘, 비판이론, 페미니즘 같은 이론들이 이 급진적 관점에 속합니다. 이 이론들은 학교 안에 숨어있는 고정관념이나 불평등을 들춰내고 그걸 바꾸려고 하죠. 예를 들면, 왜 체육부장은 으레 남학생이 맡고 도서부장은 여학생이 맡는 분위기가 있지? 같은 질문을 던지면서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모은 세 개의 렌즈를 모두 합쳐볼 시간입니다. 이 렌즈들을 동시에 사용했을 때 우리가 마주하는 학교의 문제가 얼마나 입체적으로 보이는지 한번 확인해 보죠.
이제 퍼즐이 맞춰집니다. 예를 들어 한 젊은 교사가 너무 지쳐서 사표를 내려는 상황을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체제 렌즈로는 과도한 입시 경쟁이라는 외부 환경의 압박을 보게 될 겁니다. 두 번째, 사회과정 렌즈로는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 인성과 성적을 올려야만 한다는 학교의 요구, 역할 사이에서 그 교사가 겪는 내적 갈등을 보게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 대안적 렌즈로는 혹시 학교 내에 신임 교사들에게만 업무가 과중되는 보이지 않는 권력 구조가 있는 건 아닌지 의심하게 만들 겁니다. 어떠세요? 하나의 문제가 전혀 다르게 보이죠?
바로 이것이 다원론이 가진 진짜 힘입니다. 문제의 한 단면만 보고 섣부른 해결책을 내놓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문제의 진짜 원인을 찾아낼 수 있도록 우리의 시야를 넓혀주는 거죠.
그리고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마지막 질문입니다. 우리가 어떤 렌즈를 선택해서 문제를 바라보느냐에 따라 우리가 찾을 수 있는 해답 또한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다원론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중요한 교훈이 아닐까 싶습니다.